엄마, 깻잎 논쟁 알아? 어? 깻잎 논쟁 알아?
몰라.
만약에 내 남자친구가 내 친구가 같이 있어. 근데 내 친구가 이걸 먹으려고 그럴 때 내 남자친구가 이걸 떼주려고 그러는 거야.
응.
그러면 도와줘야 됩니까? 안 도와줘야 됩니까? 내 남자친구가.
그럼 안 되지.
안 되지,
아, 안 된다. 이건 안 된다.
기본 식사 매너, 매너일 수도 있잖아요.
그 여자 행동에 왜 관심이 가냐.
오.
행동이 그리 가는 건 이미 마음이 그 사람한테 갔다는 거야.
그렇지.
그치. 거 자체가?
아니지.
뽀뽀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야, 지금.
아, 깻잎 떼주면?
아니, 깻잎 떼주면 간 거야?
뽀뽀랑 똑같은 거야.
에이.
깻잎에 뽀뽀까지.
진짜?
야.
진짜?
그렇다니까.
아니지. 그
뽀뽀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야, 지금.
거기까지가?
그래, 그런 마음을 간다는 거야.
아, 그래?
여보는?
아, 난 다른 사람은 돼. 근데 여보는 안 돼.
나는 나는 깻잎 논쟁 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
아, 내가 다른 남자의 깻잎을 잡아줘도 된다고?
떼주겠다는 거야?
오, 남편 혼자 지금 일 대 삼이에요.
나는 별.
너 나 사랑하긴 하니?
그래도 되, 된다는 거야.
나 사랑해?
응.
진짜 괜찮아? 여보 다시 생각해봐.
섭섭해.
어, 아, 안 괜찮아.
아, 뭐야?
정답.
네, 정상화가 됐네요.
그치. 자, 그렇더라. 잠깐 착각했나 봐.
그러면은
저거의 정답은 걔가 계속 깻잎 앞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으면 못 뗄 때 여자친구한테 떼주라고 얘기하는 게 정답이라던데.
음. 음.
아.
자기야 저거 좀 떼드려.
아니, 난 그것도 싫은데?
맞아. 그 말에 신경 써주는 것도 싫다. 아니 내 눈앞에 깻잎인데 깻잎 앞에서 깔짝깔짝 대는데 못, 못 본 척해?
아니,
근데 나는 깔짝깔짝 되는 사람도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왜 깔짝깔짝 대?
숟가락으로 잡고 젓가락으로 띄면 되는 거 아니야?
깻잎 두 장 먹는다고.
그냥 다 드세요.
뭐, 그래.
죽냐? 밥을 더 많이 먹으면 되지?
깻잎 세 장 먹는다고 죽어? 계속 먹어 그러면 깻잎.
그냥 밥 많이 먹으면 되죠.
그럼.
아, 이게 안 되는 거야? 내가 이렇게 떼주는 게 안 돼?
안 돼.
왜요? 떼주려고 떼, 떼주려고 그랬어요?
안 돼.
떼주려고 그랬어요?
아니 떼주면 어, 아니 왜 그런 이 양반들아 그럴 수도 있지.
진짜 미쳤어요? 떼주려고 그랬어요? 미쳤어요?
그냥 아니 이게 뭐가 문제가 있어? 아니 궁금한 거야.
야, 저거 떼주려고 그랬네.
안 돼요.
죽을 노릇이야?
그냥 밥상에서 여자친구 만날 땐 깻잎을 그냥 빼버려.
그렇지.
이것 때문에 실제로 깻잎 그 유통이 많이 줄었대요. 진짜 이 논쟁 때문에 논쟁 때문에 어 깻잎 농가 살려야 됩니다.
깻잎 농가가 힘들어해요.
오이 논쟁은 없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와, 진짜 진수성찬이네요.
다 만드셨어.
아니 약간 오늘 누군가의 생신인 느낌 뭔지 아시죠?
이 사돈 했고 이건 내가 찜했고. 예, 드셔보셔요.
코다리와 김치찌개.
어,
메인 음식.
맛있게 먹어봐.
누구 요리가 더 맛있냐 물어보실 건가?
야 이거 말 잘해야 된다.
야, 이거 리액션 중요하죠. 아, 무조건 맛있겠지만 뭐 그래도.
늘 하던 그게 습관이 있으니까 요리에 대해서는 그냥 내 하는 방식대로 했어요.
제가 보조 역할을 해요. <laughs> 잘 하시니까.
이거는 이, 이 전라도식으로.
응. 근데 나 김치찌개 진짜 먹고 싶었거든.
아, 이거 궁금해.
야, 특이하네. 나 저렇게 끓여봐야겠다. 어.
이거 맛있어.
김치찌개.
김치찌개도 너무 맛있네요.
응.
아, 어머니 너무 맛있어요. 응? 어? 진짜 맛있어요.
너 거기서 티내면 어떡해.
아, 뭐가? 뭘.
자, 왜? 물 먹어.
코달, 코다리찜은 엄마가 해주신 거예요?
너무 특색이 다르다.
네.
제가 퍼드리겠습니다. 장모님.
네. 코다리찜 간이 맞아요.
음, 음.
맛있나?
음. 코다리찜 물에 말아서 밥에 먹고 싶은 느낌 뭔지 알지? 맛있다.
양념 맛있어요.
어, 코다리 진짜 맛있다.
음.
어, 코다리 진짜 맛있다.
김치찌개 때와는 좀 <laughs> 많이 리액션이 과하게 잘 나오고 있는데.
파는 거
표정이 다른데요?
맛있네.
음식 잘하셔.
음.
다행이다.
진짜 맛있어. 근데 먹어보니까 확실히 김치찌개는 우리 엄마 간이고 코다리찜은 우리 장모님 간이야. 그게 난 비유가 돼.
어, 안 해.
사실 장모님께 제 입맛엔 더 맞아요. 항상 간을 약하게 하세요. 근데 그게 실력일 수도 있어.
저게 아들이, 아들이니까 저런 얘기 하는 거야. 아들이니까.
장모님은 딱 알맞은 간, 한 번 먹고 또 먹고 싶은 간으로 하세요. 그게 저한테 너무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거죠.
깻잎도 하나 잡사와.
맛있어요.
근데 사돈끼리는 띠도 돼.
아, 사돈끼리 괜찮구나.
떼세요.
오.
그래.
오.
음.
아우, 맛있어.
깻잎 논쟁 종결이네. 사돈끼리는 된다.
그죠?
그지?
음. 이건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어.
엄마. 결혼을 한 결혼 선배로서 들어봐봐요. 음. 내 남편이 혹은 내가 남사친이 있어도 된다, 여사친이 있어도 된다.
어머님들 의견이 궁금하긴 하다, 그지?
있을 수 있지?
음. 내 남편이 혹은 내가 남사친이 있어도 된다, 여사친이 있어도 된다.
동창 말고?
뭐 동창 포함.
그런 친구는 있을 수 있지.
아, 있을 수 있어요?
응.
아, 그래요?
그
근데 그게 기- 기준이 나는 나이라고 생각하거든.
기준을 맞춰야지.
나이. 응. 몇 세부터 남사친 있어도 된다.
육십 세 이상.
뭐지? <laughs> 동창이 나올 수 있나요?
오십 세까지는 안 돼요?
아, 육십 대에서 칠십까지는 안 돼.
그러면 엄마 칠십 세 이상?
칠십 넘어서는 이제 남자 뭐 같이 놀아도 돼.
우리네 엄마, 우리네 엄마야. 너무 귀여우셔.
아, 육십 도 안 된다고 얘기해요?
어,
아, 육십, 어머니는 육십.
응,
뭔 줄 아나? 불륜이 오십 대 후반부터 육십 대 초반까지가 제일 위험해.
제일 위험해.
제일 위험해.
야.
불륜이 오십 대 후반부터 육십 대 초반까지가 제일 위험해. 왜?
이거 누가, 누가 통계 낸 거예요?
아, 이거는 내가 낸 것도 있지만 지금 그 이혼하는 확률을 보면은 옛날엔 젊은 사람들이 이혼했지.
네. 네.
지금은 황혼 이혼들이 많아.
황혼이혼이 많기는 해.
근데 육십 이상 칠십 이하야? 그 확률이?
어.
그래서 그 몇 살 때부터 남자 사람 친구가 있어야 된다고요?
내 나이 때부터.
육십팔 세. 아, 육십팔 세부터 허용 가능. 하지만 어머님은 육십 세부터 남사친 있어야 된다.
나는 내 기준.
두 분 다 근데 약간 의견이 비슷하시네.
어, 잘 맞으시죠. 예.
그럼 지금 서른다섯에 종학 씨 여자 사람 친구 있어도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
안 돼.
친구, 친구.
친구.
여자친구는 안 돼.
친구는 안 돼.
여자, 여자친구는 되지 않나?
어머님은?
술 한 잔 먹는 거는 괜찮아.
아, 잠깐.
술 한 잔 먹는 거는 괜찮아.
아, 잠깐만.
술만 딱 먹고 와.
술 먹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니야?
제일 위험해요. 제일 위험해.
그냥 기분 탓인 것 같은데?
술은 되는데 왜 사람 친구가 있으면 안 돼? 그러면 모르는 사람이랑 저 안녕하세요.
친구, 친구. 어.
혹시 술 가능하세요?
어.
오늘 같이 드세요. 하고 어 친구는 안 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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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죄송해요. 술 같이 먹는 건 되는데 친구는 안 돼. 이거 이렇게라고?
아, 친구는 할 수 없어요.
술은 산 건너에서 음식이니까 충분히.
아, 뭔 말인지 하- 뭐 하나도 모르겠네.
아니 이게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어머니?
술은 먹어도 돼.
강아지도 혹시 이해하신 분들은 손 들어주세요. <laughs> 잠깐만, 술은 먹어도 돼. 남자랑 술은 먹어도 되는데 친구하면 안 돼.
저래 사돈끼리 저런 얘기하는 것도 재밌네.
대화 주제가 너무 음. 재밌다. 어.
콘텐츠 공작소. 즐겨봐 E채널.